이 과잉된 에너지, 이건 우리가 얘기하는 세가 세를 장악한 힘이 어, 사주 전체 구성에서 주도된 것이죠. 세력 장악을 한 것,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돼요. 명 중심에서 볼 때. 에, 그러면 세력을 장악한 것은 이게 당연히 나, 이, 이 힘의 정도를 파악해야 되겠지만은, 어, 이게 조금 오버돼 있다. 제가 과잉으로 얘기했다는 건 그 오버돼 있는 거죠. 그렇게 돼 있으면은 몸에 이미 익숙하다 이거죠. 자기 몸에 이미 익숙하다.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예를 들어보잖아요. 수가 왕하다. 수가 어, 세력을 형성했다. 그러면은 수가 과잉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과잉이라는 표현을 왜 쓰냐면은 그냥 수가 세력이 많다고 하는 느낌하고 과잉이라고 하는 느낌은 다르죠. 그러면 과잉이 됐을 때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거죠. 근데 문제는 과잉이 됐을 때 세력이 장악된 거에 이미 자기 몸이 익숙해져 있다는 거죠. 이건 이렇게 돼 있다는 것은 어, 본인의 의지하고 상관없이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싫다, 좋다의 판단하고는 다른 거죠. 이미 그게 익숙해진 거니까. 자, 물이 많으면은 여기에서 여러 가지가 파생되겠죠. 뭐 춥다, 어, 흐른다, 어, 뭐 여러 가지, 어둡다, 이런 뭐 여러 가지를 유추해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반대디는 화의 필요가 따라오겠죠. 그죠? 화의 밝음, 경쾌함, 어, 이런 것들이 따라올 텐데, 자, 중요한 건 그래요. 그렇게 해석을 하잖아요. 사주를. 수가 많아서 수를, 수에 많은 것이 기신이니까 그걸 뭔가 해결하는 용신 개념으로 뭔가를 설정하죠. 그래서 화를 쓸 수 있다, 화를 쓴다, 화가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수가 많은 명이 음, 화라고 하는 부분을 용신 개념이니까 그게 어, 그 명을 살릴 거라고 생각해서 자, 옷장사를 했어요. 어, 그런 뭐 유동성이 강한 것, 뭐 노출이 예, 예, 적극적으로 개입돼 있는 이런 사업을 했다. 예, 망하죠. 왜? 여기 자기한테 익숙하지 않은 거라는 뜻이에요. 자기 근육하고는 다른 걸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가 많다고 하는 것은 자기가 희망하는, 희망하는 것과 실제로 자기한테 놓여지는 자기가 익숙하게 쓸 수 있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과잉은, 과잉은, 어, 과잉은 선호해서, 선호한다, 좋아한다, 이 개념이 아니란 뜻이죠. 내가 원하는 거하고 상관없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를 필요로 하니까 스카이라운지에서 커피숍 하면 됩니다. 망한다고요. 그러니까 화를 필요로 하는 거지, 화라고 하는 것이 자기 근육으로 형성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을 다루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수가 왕하니까 수의 근육이 발달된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지하에서 술 장사하는 게 더 맞죠. 그러면서 투덜거릴 거 아니에요. 희망하는 거하고는 다르니까. 자기한테 주어진 거하고. 그러니까 그걸 일상에서 어떻게 컨트롤 하느냐예요. 제가 지금 인연을 얘기하면서 이런 것을 지금 지적하는 이유는 어, 내가 익숙한 거와 만나는 것, 익숙한 것, 내 리듬과 내 파동과 같이 같은 파동으로 움직이는 것, 이건 익숙함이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친숙해지고 쉽게 대화가 되고 서로 이해하는 뭔가가 형성되죠. 근데 나하고 파동이 안 맞아요. 생각이 달라요. 근데 나하고는 다른 형태, 내가 뭔가 어, 찾아가는 거하고는 다른 형태로 진행되니까, 네, 어서 오세요. 앉으세요. 네, 네. 네.
음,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과잉, 과잉이 만들어 오는 조건들, 과잉이 만들어 오는 조건들. 사주에서 그걸 어, 우리는 뭐 이렇게 세에 의해서 일정 부분 그게 사주를 주도한다면은 어, 이렇게 격처럼 작용하겠죠, 그죠? 어, 뭐 격을 논할 때 이런 건 실질적으로 그냥 이론적 얘기예요. 격은 월지에서 잡아야 된다. 뭐 전구, 월령, 어, 그건 그 하나의 방식이죠. 근데 사주를 실제로 장악한 것, 그러한 힘, 그렇게 기울어져 있는 형태, 그 기울기를 무시하고 어, 선호하는 걸로만 진행되면은 쉽지 않다는 얘기죠. 예. 자, 그래서 이걸 요 부분이 과잉된 에너지, 명의 과잉된 에너지를 음, 조절하는 방법 다 아시잖아요, 그죠? 조절하는 방법은 뭐예요? 설이죠, 설. 설. 그러니까 내, 나의 지금 나한테 발달된 근육을 최대한 활용해서 그것으로 뭔가를 에너지를 진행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걸 무시하고 그걸 거스리고 그렇게 진행하는 건 그, 예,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대부분 많은 분들이 사주를 공부하면서 처음 접하고 어느 정도 수준이 돼도 그 용신 개념 때문에 사주를 망쳐요. 예. 그러니까 이 희망하는 게 용신이 될 수 없어요. 어, 당연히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음, 저 세가 과잉되는 것이 적절해서 조금 오버된 정도, 그래서 극하는 정도로, 극으로 또는 제로 컨트롤이 가능할 수 있어요. 그죠? 이런 건 일정 부분 뭐가 개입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이게 정도가 어느 정도 파악돼서 조절 가능한 음, 극제를 쓸 수 있다 이거죠. 극제 사용 가능은 예, 훈련, 연습, 뭐 이런, 이런 거죠. 이렇게 뭐 공부 이런 걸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배워서 조금 익숙해져서 참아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게 그러한 것들을 가늠하는 게 어렵잖아요. 이게 아, 극재를 쓸 수 있을 정도가 되는지 그냥 아, 설로 해야 되는지 이런 걸 가늠하는 게 어려운 거지. 그런 건 방법이 없어요. 임상하셔야지. 자기식의 계량기가 형성돼 있어야죠. 선생이 아무리 얘기해도 본인의 계량기하고 안 맞으면 안 되죠. 본인의 계량 방법하고. 그러니까 그건 일정 부분 끊임없는 임상에서 어, 컨트롤 해내셔야 돼요. 그래도 공부하실 때는 이런 것들이 이, 설정이 돼 있어야죠. 이게 안 되면은, 이게 안 되면 훈련으로 안 된다는 뜻이에요. 훈련으로 해서 뭔가 될 것처럼. 근데 어떻게 돼요? 본래 자기 탄력으로 돌아가 버려요. 그러니까 안 된다는 얘기죠. 새를 거스리지 말고 새를 순해라 이거죠. 새를 순해라. 인연법 중에 가장 중요한 첫째 요소예요. 새를 거스리지 마라. 자, 살왕해요. 어, 여명이고 살이 왕합니다. 어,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대처하냐. 이거 이게 배성으로 명이 주어져 있어요. 명에 식상이 있어요. 어, 그걸 파악하는 게 어렵다고요. 지금 이 살이 과잉 정도가 돼 있어서 순하는 걸로 판단을 해서 그러면 인성을 쓰던지 차라리 그냥 살이 왕해지는 조건을 쓰던지 이렇게 되면은 이후 과잉을 순하는 걸로 쓰는 거예요. 근데 식상이 있으니까 저걸 극복 대상으로 판단하고 그걸 식상 운에 뭔가 좋아질 것처럼 얘기하면은 그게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다 인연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식상 운에 오히려 어떻게 돼요? 예, 가정에 파탄이 생길 수 있죠. 예. 요 살로 배성이 정해졌는데 식상운이 오면은 그 살을 건들잖아요. 극재라고 하는 방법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 신왕해요. 본인 일간이 강하다고요. 살왕하고 신왕해요. 그러면은 이때 이런 판단들에 대한 결정을 하게 되겠죠. 그죠? 이런 데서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식상, 신왕할수록 식상을 쓰려고 하는 것이 더 강해지겠죠. 그러면 일정 부분 극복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여기가 신약이 되면은 그냥 살을 따라가는 게 맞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재생살을 하든 살인상생을 하든 요때 되면은 그냥 순하게 진행되는 거죠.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 근데 식상을 쓰게 되면은 이걸 극설교과라고 하죠. 그럼 이럴 때 어떻게 된다고요? 예. 가정 파탄 나고 그렇게 독립했는데 그, 그 자체가 뭐예요? 뭔가 새로운 걸 구성하고 그걸 자기식으로 영역으로 확보하는 게 어렵다는 것이 되죠. 잘 판단하셔야 된다고요. 이런 얘기는 수도 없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니까 과잉은, 과잉은 음, 주어진 것이에요. 명에서 이미 주어진 것. 이걸 우리가 얘기하는 예, 불교식으로 얘기하면 이거죠. 업보다. 아, 참 무서운 얘기예요. 예. 예. 아니 내가 무슨 죄가 졌다고 태어났는데 아, 네 업보가 그렇다니 이게 무슨 예, 그러잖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은 예, 회피용이기도 해요. 음, 네 업보가 그러니까 알아서 해라 이 얘기죠. 음, 그냥 표현이 그렇다는 얘기죠. 그 표현이 명을 장악한 것, 세력 또는 과잉적 에너지로 돼 있는 것, 대운에서 과잉으로 넘어간다든지 할 때, 그러면 그럴 때 진행되는 시기 판단을 달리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냥 명에서는 적절한 정도로 돼 있어야 대응할 수 있는데 대운에서 과잉으로 넘어갔어요. 그럼 시기 조절을 다시 해야죠. 그죠? 그러면 명전, 명 기준에서는 극제를 쓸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대운에서 극제를 쓰는 게 어려워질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러면 자기 평상시 방법으로 대응하다가 문제가 일어난다든지 이런 일들이 생기죠. 그러니까 주어진 것으로 따라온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나의 인이 그렇다는 얘기네요. 그죠? 나의 인이 이걸로 형성된 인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인에 연이 붙을 텐데 이 연을 결정하는 게 결정하는 게 어, 이 인에서 불러온 거기 때문에 이 끌림은 굉장히 강렬하죠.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다, 판단한다 이전에 이미 붙어버린다고요. 그런 상황에 놓인다든지 그러한 조건으로 설정되게 된다든지 내가 어찌 할 수 없는 상황이나 형태, 공간, 시간들이 진행되는 거예요. 내가 거부하기 어렵다 이거죠. 그렇게 인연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얘기한 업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원, 왼수하고 사는 거예요. 예. 아닌 척 하지 마세요. <laughs> 예? 예. 한때는 사랑했다고요? 뜨거웠다고요? 예. 사랑은 감정이 아니다. 사랑은 내가 노력하고 만들어가고 지속시키는 기술이다. 의지가 개입돼야 된다. 에이리 프롬이 한 얘기예요. 사랑의 기술에서. 그러니까 그 감정적으로 막 그냥 그렇게 진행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과잉에 대한 부분도 잘 봐야 되지만, 그래서 과잉은 조절이 어렵다. 개입, 본인의 개입, 노력의 성과가 크지 않다. 그러니까 내가 공부해서, 내가 훈련해서, 음, 뭔가 만들어서 바꾸는 게 어렵다. 이게 과잉이에요. 과잉은 그래서 주어진 상태를 수용하는 것, 예, 그, 그 흐름에 나를 맡기는 것, 이것이 대체적으로 어, 긍정적 형태가 되죠.